해당하는 0.4에 해당하는 4, 5, 20하고 4, 2, 8이니까 1000 미터의 세제곱에 빈 공간이 있다라는 얘기죠. 이게 빈 공간에 있다라는 얘기고, 이게 빈 공간에 물이 차 있다라는 거니까 빈 공간의 부피가 1000m의 세제곱. 이 공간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공극수가 차 있다는 거고, 그 공극수 안에 반응을 안 하는 비반응성 물질 A의 농도가 50mg/L일 때 공극수 내에 A의 질량을 구하시오. 그럼 질량은 농도가 나왔으니까 A의 질량 어떻게 구해요? 단위를 킬로그램으로 구하라고 했네. 그쵸? 킬로그램으로 구하라고 했는데 질량은 모르지만 농도는 알잖아요. A의 농도가 50mg per 리터래요. 밀리그램 per 리터로 쓰는 것보다는 그램 per 미터의 3승이 대충 봤을 때 감이 딱 오시면 그램 per 미터의 3승으로 쓰시고, 그럼 1m의 3승당 50g 있어요. 물이 지금 얼마만큼 있지? 1000m의 3승 있으니까. 이렇게 곱해주셔야죠. 맞죠? 2500 중에 0.4에 해당하는 것만 물이 차 있고, 그 물 안에 그 물 1m의 3승당 50g의 A라는 물질이 있으니까 곱해주셔가지고 단위 환산만 하시면 되겠네요. 10의 3승 g은 1kg. 그래, 그램 그램 지워주시고 kg으로 환산하면 10의 3승 지워주면 50kg 있는 거네요. 그래서 11번에는 단순한 단위 환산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를 쭉 읽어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3번이에요. 되셨죠? 그리고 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우수량, LI, 관의 하중, 유속, 이제 달시의 법칙은 조금 벗어나서 우수유출량 계산하는 거랑 랑겔리어 포화지수 지난 시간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랑겔리어 포화지수, 관의 하중, 유속 마찬가지로 계산식이 조금 나와서 계산식을 조금 참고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유역면적 2km의 제곱, 유출계수 0.6인 어느 지역에 2시간 동안 60mm의 호우가 내렸대요. 감이 오셔야 돼요. 2시간 동안 60mm 호우 내린다는 얘기는 1시간에 몇 mm? 30mm 내린다는 거니까 이 지역의 우수량을 합리식으로 계산하여라. 그러면 1번은 우수유출량 합리식 기억하셔야 돼요. 360분의 1 C, I, A. 중요한 거는 얘네들은 합리식은 단위가 다 정해져 있다 그랬어요. C는 유출계수예요. 그래서 풀이를 위해서 하나씩 쓸게요. C는 유출계수 0.6이고요. I는 강우 강도예요. 미리미리 per hour에 해당하는 강우 강도. 1시간당 몇 미리의 비가 내리느냐를 의미하는 거죠. 2시간 동안 60mm니까 1시간 동안 몇 미리예요? 당연히 30mm per hour겠죠. 제가 이론 시간에 설명드릴 때는 I라는 거는 경험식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텔보식이라든지 셜만식, 저페니즈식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계산을 한다라고 했는데 30이라고 나왔으니까 제시된 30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 A는 집수면적 헥타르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문제상에 2km의 제곱이라고 나왔어요. 이거 모르면 못 푼다 그랬죠? 1km의 제곱이 100헥타르예요.
풀이를 해드리기 위해서 다 쓰는 거니까 원래는 바로바로 넣어주셔야 돼요. 따라서 Q는 360분의 1 곱하기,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할게요. 곱하기보다 이게 편하니까 저만 0.6 곱하기 I 30 곱하기 200 이렇게 하시면